인천 계양 아리온 국화축제에서 목이버섯을 사왔습니다. 무게가 한 1kg쯤 되는데요. 10,000원을 주고 샀습니다. 목이버섯을 끓는 물에 30초 데쳤습니다. 목이버섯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쫄깃쫄깃하고 이렇게 촉감이나 생긴 게 귀를 닮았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목이버섯은 이렇게 초고추장에 찍어서 먹어도 되고 이렇게 소금과 참기름을 넣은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됩니다. 그래서 목이버섯 숙회입니다. 기름장을 찍어 먹으면 고기 먹는 것 같고요. 초장을 찍어 먹으면 회를 먹는 것 같아요. 두 가지 다 맛있고 맛이 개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목이버섯은 쫄깃쫄깃하고 오돌오돌해서 좋습니다. 저는 목이버섯 이렇게 싱싱한 목이버섯은 처음 보고 처음 먹어봅니다. 이렇게. 어우, 맛있네요. 별미네요.